자, 다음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누었을 때 몫과 나머지. 다른 거는 검산식 활용하면 편한 문제긴 하죠. 자, 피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로 나누었을 때 몫을 큐엑스, 나머지를 알이라고 하면 피엑스를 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었을 때 큐원엑스, 알원 얘를 구해달라는 거지. 일단 먼저 x에 삼분의 이를 넣어주면 나머지 정리죠. 피 삼분의 이는 r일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 영 되는 게 삼분의 이라서 알원이랑 r은 똑같은 걸 알 수 있고, 그 다음에 그럼 여기를 그냥 플러스 r이라고 쓰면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똑같으면 되는 거잖아. 근데 여기서 삼을 묶어내면 삼분의 이 큐원엑스 이렇게 될 거고, 그럼 삼 큐원엑스가 큐엑스가 되는 거지. 그럼 큐원엑스는 삼분의 일 큐엑스가 되는 거고, 그러면은 삼분의 일 큐엑스 나머지는 r 똑같이 해가지고 일 번이 되겠네.